오늘은 종로에 왔습니다. 저희의 추억의 맛집에 가려고 지금 보쌈골목에 왔는데 여기 맞아, 오빠.
그지 맞는 것 같아.
어.
굴보쌈.
아, 여름에도 있네.
어.
굴보쌈 먹어야. 여기는 이렇게 기본으로 감자탕을 주고 오징어 볶음을 줘요. 자, 기본찬. 자, 한 잔 말아주세요.
네.
저희 2주년을 축하하면서 한마디 하세요.
아, 예, 처음 만났다고 감개무량합니다.
<laughs>
오래오래 만나요. <laughs> 만나요?
오늘이 저희의 2주년인데 여기가 저희 처음 만난 장소거든요.
그쵸.
아직 새록새록하다.
지난번보다 더 손님이 많은 것 같아.
그러네. 근데 이제는 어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많잖아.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. 자극적인 맛. 딱 술안주다.
그럼 지난주에?
나는 굴은 없는 줄 알았는데.
다 얼려서 나오는 것 같아.
멍게도 있다. 멍게도 맛있겠다. 그래, 여기가 나는 감자탕 주는 걸로 원래 유명하잖아.
어. 근데 다 주는 데가
다 줘, 여기 골목은.
서비스가 다 다른 것 같은데?
이건 이거 다른 것 같아. 오징어 볶음은 주는 데도 있고 안 주는 데도 있는 것 같은데?
다른 데 보면은 그 뭐지? 전 주던데?
아, 전조?
서비스로 뭘 주냐에 골라가는 게 많은 것 같아.
그렇지.
어.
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이렇게 나왔다. 맞아, 맞아.
맞아. 너무 조금이야. 하긴 이거 소짜지?
진짜.
맛있겠다.
이렇게 그냥
오, 수육 장난 아니야.
수육이 많네.
보쌈이 야들야들해 보이는데?
고기가 엄청 크게 썰어놨네.
어우, 맛있겠다. 여기다 딱 김땅 김치에다가.
굴 넣고, 굴 넣고, 마늘 넣어주고, 짠.
오. 사랑합니다.
간다. 고기가 완전 부드럽다.
딱 봐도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요. 그때는 이제 처음이니까 쑥스러워서 많이 못 먹었는데.
많이 못 먹었지.
오늘은 많이 먹을 수 있다.
많이, 그래, 많이 먹자. <laughs>
<laughs>
많이 먹어야지.
맛있다. 그때는 이게 맛을 느낄 겨를이 없었는데 맛이 하나하나 다 느껴지네. 맛있네.
그땐 치킨을 마지막에 맛있게 먹었네.
진짜 우리도 대단해. 첫 만남에 3차까지 가고. 뚜껑, 뚜껑, 뚜껑.
어.
<laughs>
<laughs>
고기 맛있네. 딱 이 배추에다가 굴을 올려가지고 먹는 거죠. 굴이 엄청 커. 오빠 이거 냉동이 아닌 것 같은데?
그래?
그냥 뭔가 양식 그런 거 아닐까?
양식굴이면은 뭐 계절 상관없나? 맛있어.
멍게도 이렇게 나오나 보다.
아, 멍게도.
맛있겠네. 나 멍게 젓갈 좋아하거든.
아, 멍게 젓갈도 있나?
그 강원도 쪽 가면 있어. 김치가 약간 달달하다?
원래 보쌈김치가 달달해.
아, 그런 거야?
어.
처음 알았어. 여기 뭔가 단맛이 확 느껴져.
그래서 보쌈김치는 빨리 먹어야 돼. 달아서.
아, 빨리 익어?
그치, 달니까. 그리고 익으면 맛이 없어져.
아, 이 단 애들은?
보쌈김치는. 어, 그래서 보쌈김치는 바로바로 먹어줘야 돼.
아,
근데 이게 여름 배추가 이게 좀 딱딱해가지고.
이 오징어 볶음도 맛있어.
아, 그래?
어. 아, 여기 약집, 여긴 없네. 불맛이 난다. 오늘 저희가 첫 만남 때 입었던 옷을 입고 나왔거든요. 오빠도 저도. 근데 그때도 오빠가 청실맞게 흘렸는데 오늘도 흘렸다.
아,
앞치마를 해도 흘려, 오빠는. 나처럼 그냥 하질 마. 근데 아직도 좀 저렴한 것 같지 않아?
어, 진짜 29,000원 괜찮지.
응, 이것도 오른 걸 거 아니야.
응.
우리 처음에 얼마였을까? 2년 전에?
2만 원 했던 것 같아, 진짜는?
에?
아니야, 23,000원?
어, 맞아. 2만 원 초반이었던 것 같아.
어,
오빠, 뭐 고기 완전 많이 먹어, 먹어, 먹어.
어, 먹어, 먹어.
아, 따뜻하니 좋다.
음.
갑자기 가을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그런가?
밤에 뭔가 시원하지 않아?
어, 그건 좋아.
저희는 이제 보쌈을 다 먹고 여기 종로 옆에 이제 서순라길이라고 요새 핫하다는 그 길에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여기 뭐가 요새 많이 생기고 밤에 포장마차가 열리는 거야?
아,
뭐야?
아, 근데 쌍화탕 같은 거 안 먹을래?
어.
저 십전대보탕 하나만 주세요. 차갑도 돼요? 네.
십전대보탕, 우리 오빠 취향 십전대보탕.
한약이 맛있어.
<laughs> 어우, 느낌인데?
와, 맛있다.
맛있어?
나 이런 거 좋아해. 그러니까 그 감초 있잖아, 감초맛.
익선동이 구경할 데가 많아요. 먹을 데도 많은데 사실 그렇게 맛있는 데가 많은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느낌대로 가셔야 돼요.
그구나.
이런 데 갈까? 아, 너무 갑자기 이작 가야지. 결국 저희는 종각역 5층.
오징어 청춘.
이것만 보고 아, 약간 실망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이거 좀 주시네.
어, 어. 그래, 좋네.
예. 튀김부터 먹어야 되나요?
음, 음,
그치, 따뜻할 때. 이거 맛있지, 오징어 튀김 뭐.
음. 미역국 먹자.
약간 그래도 좀 쭉 걸었더니 괜찮지 않아?
음, 옛날 감성이야.
볼 게 너무 많아. 사람 구경하는 거랑, 가게 구경이랑.
가게 구경. 그리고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하는 것도 있고.
그러니까, 어우, 가게가 너무 많아.
종로 역시 죽지 않는다.
종로는 안 죽지. 역사가 있는데.
그리고 을지로도 죽지 않았다.
3차는 락바.
잠깐만, 우드스탁이라고 되게 유명한 데인데 여기는?
아, 락도우는 오빠 3층이고 우드스탁은 밑에야.
잠깐, 우드스탁은 저 뭐지? 엘피버거인가? 우리 옆에 없으면 우리 음악 틀어주겠다.
할 수 있는 거지.
어.
좀 무섭다.
아, 근데 이거 멋있다.
락인데?
어.
야.
예.
아, 사랑했어요.
맞네.